내 관상이나 좀 보아주게. 어째 내 얼굴이 왕이 될 상인가?
이 뭔 개소리야!
인생의 전반을 살아오면서 가장 많이 들어봤을 법한 그 말, 관상과 손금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관상과 손금을 보고 과거, 현재, 미래 그것을 알 수 있다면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관상을 보고 길할 상인지 부자가 될 상인지 또는 가난할 상인지 어떤 것이 진실인지 여러분들과 같이 풀어가 볼 자기 통찰의 이 통찰입니다. 관상과 손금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자, 사진과 함께 여러분들과 볼 것이 있는데요. 저는 어려서부터 좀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모든 동식물들은 마찬가지겠지만 꽃을 보면 이 꽃 저 꽃 모양새가 다 다르고 풍기는 향기도 다 다르죠. 그리고 동물만 봐도 사자, 호랑이, 늑대, 여우 모든 동물들이 생김새나 나타내는 성격, 생존 방식 모든 것이 다르잖아요. 엄연히 따지면 사람도 동물인데 왜 똑같이 살아야만 할까요? 어려서부터 전 이런 생각을 정말 많이 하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 궁금해하고. 사람 사는 것이 집단이죠. 집단을 이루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개미라든지 벌이 대표적이 아닐까 싶은데요. 개미만 봐도 일개미라든지 병정개미라든지 숫개미라든지 여왕개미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생김새라든지 자기가 하는 일이 다 따로 분업체제가 되어 있잖아요. 누가 시키지 않아도 자기가 해야 할 일을 알아서 찾아가서 한다는 거죠. 제 특이한 재능이 사람 관찰하는 거잖아요. 사람도 천성부터 타고나는 기질, 최상위 1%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걸 여러분들과 사진을 보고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사람들도 누구나 마찬가지로 자신만이 살아가는 방식, 취미, 성향, 성격, 어떻게 살아가지는지가 다 있다라는 것이죠. 그게 바로 손금이라든지 관상, 이 형태에서 나타나는 건데요. 사진으로 한번 같이 보시죠. 자, 사진을 보게 되면 이분은 하형주 선수입니다. 유도 국가대표 금메달리스트시죠. 1984년인가요? 그때 금메달을 처음으로 따셨던 유도 선수십니다. 그리고 이분은 다들 아시죠? 바로 김동현 선수입니다. 자, 이 두 분의 이제 체질을 보게 되면요. 이 체질, 사상의학 체질이라고 해서 이제마 선생께서 창시를 하셨는데요.
이 사상의학 체질 중에서도 사람의 체형에 따라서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태음인 중에서도 세분화가 좀 되는 것 같고요. 태양인 중에서도 좀 세분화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 체질이 너무 다양하게 나타나지 않나 싶습니다. 그렇지만 전형적으로 이제 보자면, 자, 이 하형주 선수가 바로 태음인입니다. 태음인. 전형적인 태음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몸 전체가 체구가 좀 큰 편이고, 살집도 둥글둥글하게 살집도 있는 편이고, 모든 골격 이목구비 자체가 큼직큼직하죠. 손도 그렇고 발도 그렇고 큼직큼직하죠. 이런 모습을 하고 있을 땐 태음인이라고 합니다. 태음인의 성향은 사람을 상대하고 받아들이는데 굉장히 탁월함, 서글서글함을 나타낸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알고 있는 김동현 선수죠. 김동현 선수는 전형적인 태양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머리는 크고 이제 하체로 가면 갈수록 가늘어지는 그러한 모습이죠. 굉장히 날렵해 보이기도 하고, 어깨는 상체는 넓은 모습을 하고 있고 태양인으로 보입니다. 태양인은 실행력 강하고 현실적이고 활동성이 굉장히 강한 것을 나타내게 됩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이제 손을 볼 수가 있는데요. 손이 이렇게 방형의 손을 가지고 있다. 방형의 손을 가지고 있으면 현실적이고 실행력 강하면서 물질 욕구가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방형의 손에 이렇게 직선의 두뇌선을 가지고 계시다 그러면 물질적에서 좀 더 고립되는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아래 사진처럼 이렇게 하향하는 두뇌선을 가지고 계시면 굉장히 삶의 융통성, 사람들과의 친화력 이런 것이 좋다. 실행력 강하고 현실적이다 보니까 삶의 의지력이라든지 이런 것이 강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체형, 이 두 가지의 체형은 사람들을 이끌어가는 리더 타입으로, 이 태음인은 사람을 이끌어가는 부드러움을 나타내게 되고요. 태양인은 사람들을 이끌어가는데 강인함을 나타내게 됩니다. 두 체형은 사람들을 이끌어가는 탁월한 리더 타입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바로 이 모습, 이 체형과 이 손, 그리고 이렇게 두뇌선을 가지고 계시다면 사람을 이끌어가는 최상위 1%의 사람이라고 봅니다. 제가 지금 1%의 사람을 말씀드렸는데요. 이러한 성향과 이러한 체형을 지녔을 때는 누가 하지 말라고 해도 주위의 환경이라든지 이러한 것에 지배도 안 당하고요. 하지 말라고 해도 알아서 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분들은 성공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모든 사람들은 스스로가 살아가야 하는 방식, 방법, 그리고 자신의 재능들이 모든 것이 다르다는 것이죠. 확실하다 봅니다. 손금과 관상을 보면 모두가 자신의 삶을 어떻게 이끌어가야 할지 나와 있다라는 것이죠. 손금과 관상을 보고 자신의 삶을 잘 이끌어가서 좋은 모습으로 성장을 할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행복해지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